I flush my drinks down in the club. I always keep that shit on top.
어, 어, 수지야. 어? 어? 아, 설마 나 다시 입대한 거야?
진상 왜 그래?
잘못 들었습니다. 말투 왜 이래? 어? 어? 문병관? 인사해, 내 여자친구.
안녕하세요.
녀석 평생 모쏠로 살다가 죽을 줄 알았는데 해냈어. 잠깐만, 설마. 아! 젠장! 내가 소대장으로 전역한 사람인데 다시 이등병이라니. 군생활을 다시 해야 한다니. 배수로 작전을 아주 멋들어지게 지휘하던 내가 다시 배수로를 파야 하다니. 젠장. 대내의 존비함까지 외로움이 밀려오는구만.
진상 어디 아파?
아니, 아픈 건 아니고.
와, 근데 나 어렸을 때 군인 아저씨들 보고 진짜 멋있다 생각했는데 진상이 너가 군인이 되다니 멋있는데?
그래?
너 고생하는 거 아니까? 내가 도시락 싸왔어.
우와, 진짜?
아,
이거 다 너가 직접 만든 거야?
응. 아, 근데 좀 부실한 거 같아.
아유, 부실하긴 뭐가 부실해. 이거 완전 임금님 수라상 같은데 뭘.
그래?
얼른 먹어. 내가 2004년에 뭘 어떻게 잘했길래 수지랑 이렇게 진전이 됐지? 뽀삐 때문인가? <laughs> 아무튼 기분 열나 째진다. 아 그래 뭐 수지만 있다면야 뭐가 힘들겠어?
얼른 먹어봐. 아.
아니야. 너 먼저 먹어.
아니야. 아.
아니야, 내가 어떻게 먼저 먹어. 먼저 아.
아.
완전 신선하다. 와, 토마토를 면치기해서 먹네. <laughs> 이렇게 먹으니까 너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나 배불러.
라면은 내가 먹는데 왜 네가 배부르냐?
나는 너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컷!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랬어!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